자, 여기도 봐. 2번도 주어진 문장에 연결어도 없고 지시어도 없어. 요새 이게 유행이라니까. 연결 없고 지시 없잖아요. As predicted. 어? 여기도 접속사 다음에 분사가 나왔네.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주어가 Americans, 미국 사람들이니까 원래 as they were 이렇게 돼 있던 거겠죠. As they were predicted. 그들이 예측되어졌던 것처럼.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예측한 게 아니라 예측되어진 거야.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만약에 저희가 predicting 하면 미국 사람들이 예측했다가 되는 거야. Predict가 예측하다니까 predicting 하면 안 돼. 예측되어진 바와 같이 미국 사람들은 trait judgment. 우리는 판단을 하다라고 하는데 영어는 판단을 만든다라고 해. 그래서 make 동사 쓰는 거야. trait는 뭐야? 특성, 성질 그런 뜻이란 말이야. 아까 characteristic 썼죠. 동의어야 그게. 그러면 특성 판단을 하다가 뭐야? 성질 판단을 하다. 응? 말 그대로 뭔가에 대한 그런 성질을 갖다 판단하는 거야. 예를 들면 뭐 주연이가 뭐 성격이 유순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미국 사람들이 예측되어졌던 거와 똑같이 미국 사람들은 특성 판단을 했다. 훨씬 더 빨리. Than 보이죠? 그지? Than 앞에는 비교급이 나와야 되니까 more quickly 비교급이 나왔고 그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비교급 강조부사 much가 나온 거야. very 안 되죠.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빨리 특성 판단을 했대. 근데 그건 예측된 일이야. Mexican Americans, 멕시코계 미국인들이 그랬던 것보다. 자, 지금 실험군이 두 집단이야. 순수 미국인들, 그 다음에 멕시코계 미국인들. 멕시코랑 미국이 국경을 맞대고 있으니까 멕시코에서 불법 이민 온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응? 그래, 라틴계겠죠. 원래 미국 사람들이랑 멕시코에서 넘어온 그런 미국인들. 그러니까 만약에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살아. 그걸 한국계 미국인, 그걸 Korean American이라고 한단 말이야. 멕시코계 미국인들, 민족이 다르지. 어? 미국은 잡종으로 모여있고, 저 Mexican American은 그 라틴계니까.
요 did가 대동사. 우리 지난 시간에 대동사가 많이 나왔어. 또한이라는 그 부사 so 다음에 do가 나왔을 때 그게 대동사였죠? 자, as랑 than 뒤에 있죠? as랑 than 뒤에 원급 비교할 때 쓰는 거고 이거 비교급 비교할 때 쓰는 거잖아. as랑 than 다음에 동사가 나와. 어? 동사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없잖아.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아까도 얘기한 것 같아. 모든 영어의 모든 경우에 있어서 마찬가지야. 동사 앞에 주어가 있어야 돼. 근데 동사 앞에 주어가 안 보이죠? 그럼 뒤에 있는 거야. 도치된 거야. 주어는 동사 앞에 아니면 뒤에 있는 거야. As랑 than 뒤에 동사가 있다? 그럼 그 동사의 주어는 뒤에 있는 거야. 그리고 as랑 than 뒤에 있는 이 동사는 대동사야. 반복되는 동사나 동사구를 대신하고 있는 아이란 말이야. 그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 대동사는 어떻게 해석한다? 그러하다라고 해석한다 그랬잖아. 해석을 할 수 있잖아. S가 그러한 것만큼, S가 그러한 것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자, 여기 대동사라는 거. 여기 그래서 do 동사를 써야 되냐 be동사를 써야 되냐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럼 도치는? 이거는 꼭 도치 안 일어나도 돼. 우리 지난 시간에는 so가 또한의 뜻일 때 그때 반드시 도치된 절이 와야 돼. so가 또한의 뜻일 땐 그 뒤에는 반드시 도치가 돼야 되는데 as랑 than 뒤에는 주어 동사가 꼭 도치가 될 필요는 없어. 일반적으로 도치를 하는 거지 꼭 도치될 필요는 없어. 근데 여기도 지금 도치돼 있잖아. 여기 대동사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as랑 than 뒤에 도치된 절이 하도 많다 보니까 어떤 영어 선생님들은 반드시 도치해야 된다, 이렇게 가리킨 선생님들도 있단 말이야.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선생님 최근에 어떤 인강에서도 본 적이 있어. 저기 뒤에 꼭 도치된 절이 와야 된다. 선생님 한참 웃었어요. 저런 게 무슨 인강 강사냐 그랬지. 학벌도 좋더만 어떻게 선생 됐는지 몰라. 도치 안 돼도 돼. 그러니까 이거 있죠? Than Mexican Americans did 해도 돼. 근데 일반적으로 원어민들은 than하고 as 뒤에 이렇게 대동사 쓸 때 주로 도치를 한다. 이건 주로 도치라는 거지 must가 아니야. 자, 그러면 일단 해석이 제일 중요하고 해석부터 해보자. 보다 멕시코계 미국인들이 그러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특성 판단을 했다. 그럼 그러했다가 뭐야? 특성 판단을 했다는 얘기잖아. 대동사가 없었으면 이걸 어떻게 써야 돼? Than Mexican Americans made the trait judgment. 이걸 다 써야 돼. 그땐 도치도 안 되는 거고요. Mexican Americans made the trait Judgment. 이걸 다 써줬어야 되는 거야. 대동사가 없으면. 멕시코계 미국인들이 특성 판단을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특성 판단을 했다. 그래. 그 반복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이 반복되는 동사구를 대동사로 쓰려고 보니까 반복되는 동사구 안에 들어있는 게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더란 말이야. 일반 동사가 들어있는 그런 동사구가 반복될 때는 대동사로 do를 쓰면 돼. 시제가 과거였으니까 did를 쓴 거야. Did. 그러니까 여기를 were 이렇게 주겠죠. 도치는 안 해도 돼. 알았니? 자, 이 문장도 서술형 나올 수도 있어. 주제문은 아닌데 또 이런 거 내는 선생님도 있어. 해송고는 또 특히 이렇게 비교 구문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도 문법적으로는 중요해. 접속사 다음에 주어랑 비동사 생략되고 과거분사만 남았죠? 비교 구문이죠? 거기다가 대동사까지 나왔지. 문법적으로 중요해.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얘들아, 요대로 그냥 써줘. 원래 이거 도치 안 해도 되는데 또 괜히 도치 안 했다가 또 틀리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선생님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선생님들은 꼭 도치해야 되는 줄 안다고. 아닌데 그게. 그 요대로 그대로 써주란 말이야. 알았죠? 요대로. 그리고 요 문장을 외우면 서술형이 안 나오더라도 이런 대동사를 맞출 수 있단 말이야. 기운 내고 자, 한 다섯 여섯 문장 정도 남았어. 첫 번째 문법 외우서 다섯 여섯 문장 남았다니까. 서술형 내일 아침에 우리 또 봐야 돼. 선생님 힘들어 죽겠어 아주 진짜. 너무 힘들어. 하루도 못 쉬어가지고. 니네 쉬는 날에도 있지. 선생님 죽겠어 아주. A factor. 자, 이게 첫 번째 문장이야. 지금 읽었던 문장은 삽입될 문장이고요. 하나의 요인, that 관계대명사, 주격. 선행사가 단수야. A factor. 그러니까 단수 동사 나왔죠. 그리고 선행사가 있으니까 that은 되는데 what은 안 되는 거야. Social cognition. 사회적인 인식. 사회적인 인식. 인식이 판단이니까 이 cognition이랑 judgment는 거의 같은 말이야. 그래. 그리고 social이 얘들아, social이 사회적이라는 뜻도 있고 사교적이라는 뜻도 있잖아. 사교적인도 뭐 괜찮아. 사교적인 인식, 사교적인 판단 다 괜찮아. 사회적인 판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바로 문화다. 이게 주제문이야. 이 문장이. 이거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야. 근데 너무 짧잖아. 너무 짧아서 서술형 나올 가능성이 좀 없는데 그래도 주제문이니까 여기 지금 주제문이에요. 외워는 줘야지. 첫 번째 문장이 바로 주제문이야. 그럼 이 두 번째부터는 계속 뭐야? 이 주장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줘야지. 사회적 판단에 또는 사교적 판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문화래. 그러니까 문화에 따라서 social cognition이 달라진단 말이야. 문화에 따라서. 그걸 갖다가 검증하기 위해서 미국 사람들, 그 다음에 멕시코계 미국 사람들을 이렇게 비교 실험을 한 거야. 어?
이게 주제문이고요. 문장 형태로 돼 있으니까 이걸 구의 형태로 바꿔보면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영향, the influences. 뭐 이 자리에 뭐 effect 써도 되고 임팩트 써도 돼. 영향들. 뭐에? 문화의 영향들. 뭐에 미치는? On social cognition. 또는 이거랑 똑같은 말이 뭐야? Trait judgment. 그래서 이거 같은 의미로 쓰인 거야. 사회적 인지, 특성 판단에 미치는 문화의 영향. 문화마다 이런 인식이 달라. 어? 이런 판단이 다르단 말이야. 이게 주제예요. 이게 주제문. 자, 주제를 말했으니까 근거가 나와야 돼. 그 다음 문장 보면, 그 다음 문장은 뭐니? 지금 읽은 문장이랑 관계가 부연이네. 지금 읽은 문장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너무 간단하게 주제를 말해서 사람들 from different cultures. 서로 다른 문화 출신의 사람들이 생각해. About 뭐에 대해서? Social world. 사회적인 세상. 그지? 사교적인 세상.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 대해서 생각해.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똑같잖아. 이게 바로 social cognition이야. Social world에 대한 생각이 바로 social cognition이란 말이야. Social cognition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문화다. 서로 다른 문화 출신의 사람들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social world에 대해 생각한단 말이야. 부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1번 아니고. 자, 이게 뭐 예측됐던 것처럼 미국 사람들이 멕시코계 미국인들보다 더 빨리 판단을 했다. 이러려면 이 앞에 이 두 사람들이 언급이 돼야지. 이 두 사람들을 놓고 실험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지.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뭘 예측했다는 거야. 그치? 1번도 아니고 2번도 아니죠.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한 연구에서. 아, 이 연구의 실험 대상이 이거 얘네들이란 말이야. 한 연구에서 연구원들이 요청을 했대요. Ask가 요청하다, 부탁하다 뜻일 때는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로 to부정사가 나와야지. Ask 목적어 to부정사. Ask 목적어 to부정사. To를 빼면 틀려. To를 빼면 ask가 사역동사란 얘기잖아. Both는 and랑 상관 접속사를 이루죠. Both A and B. American. 그래. 미국인과 순수 미국인을 말하는 거죠. 그지? 순수 미국인과 그리고 멕시코계 미국인들의 에게 읽도록 요청했어. 뭐를? A series of. 한 일련의 연속적인 문장들을 읽으라고. 두 문장이 이제 뒤에 나오죠. 연속적인 문장들을 읽고 읽으라고 부탁했어. Describing. 명사 바로 뒤에 나오는 ing는 뭐라 그랬어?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 묘사하고 있는 일련의 문장들이야. 일련의 문장들이 묘사하는 거란 말이야. 자, 현재 분사 썼으니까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죠? 목적어 있잖아. 여기를 과거 분사로 준단 말이야. Described. 이러면 이 일련의 문장들이 묘사하는 게 아니라 일련의 문장들이 묘사된다라는 의미가 돼. 안 돼. Describing 해야 돼. Described 안 돼요. 묘사하고 있는 뭐를? A person's behavior. 어떤 개인의 행동을 묘사하고 있는 일련의 문장들을 읽고 그리고 나서 판단하도록. 얘 동사 아니야. to부정사야. to부정사끼리 병렬된 거야. 이게 to부정사란 말이야. to부정사끼리 병렬될 때 뒤에 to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된 거야. 요게 목적 보어니까 얘도 목적 보어인 거죠. 그치? 일단 일련의 문장, 어떤 개인의 어떤 한 사람의 행동을 묘사하고 있는 연속적인 문장들을 읽고 그러나서 판단하도록. 그러니까 그게 특성 판단 아니야. 판단하도록 요청을 했단 말이야. 실험자들이. 뭘 판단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 사람, 이 문장 속에 나온 사람이겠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지 어떤 주어진 특성, 주어진 성질을. 주어진 특성이니까 이게 뭐야? 천성이겠죠? 주어진 성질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천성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도록 요청했단 말이야. 이게 연구의 첫 단계죠. 바로 뒤에 나올 수도 있어. 예측되어졌던 거 마찬가지로. 예측되어졌던 것처럼. 어? 이 실험 전에 예측됐던 것처럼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빨리 판단하더라. 자, 두 문장을 읽고, 어떤 문장들을 읽고 미국 사람들이 더 빨리 대답을 했단 말이야. 어? 답은 똑같은데 대답의 그 속도 차이가 미국 사람들이 빨랐다는 얘기야. 자, 바로 뒤에 올 수도 있는데 얘들아, 앞에 내용만 갖고 풀면 안 된다 그랬잖아. 뒤에 내용도 맞아야죠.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요 문장 뒤에 봐야 돼. 여기 들어갈 수도 있지만 요 내용에 따라서 3번이 아니라 4번이 되고 5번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한 문장은 여기 아니네. 그치? 일련의 문장들, 그 문장들에 대한 예니까 아니네요. 3번도. 예를 들어서 하나의 문장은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다. Read가 읽다라만 뜻만 있는 게 아니야. 저번에도 read가 읽다 말고 뭐뭐라고 읽혀지다, 쓰여 있다 이런 뜻이다 그랬죠? Read가 자동사로도 쓰여. 한 문장은 다음과 같이 읽혀졌대. 자, 이런 문장을 읽고 미국 사람들이랑 멕시코계 미국 사람들이 어떤 판단을 했냐. 이걸 알아본 거야. 자, 한 문장은 이렇게 써 있었어. 그가 그의 첫 미적분 시험을 치렀다. 시험을 치르다 할 때 take 동사 쓰는 거야. 여기서 그는 그냥 문장 속에 그 인물이야. 이 a person이죠. 문장 속에 어떤 인물이야. 어떤 남자가 첫 미적분 시험을 치렀다. Calculus가 미분적분을 합쳐서 calculus라고 하는 거야.
When he was 12. 12살 때 미적분 시험을 치렀다. 어떤 남자애가 12살 때 미적분 시험을 치렀다. 이런 문장을 읽도록 한 거야. 그리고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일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미국 사람이랑 그 다음에 멕시코계 미국 사람이랑 구현을 했죠. 그리고 자, 거기서 나온 답변 이게 그 특성. 명사 다음에 절이야. 그들은 누구야? 미국 사람들이랑 멕시코계 미국 사람들이지. 그들이 반응했던 to가 전치사인데 이 to의 목적어가 없잖아. 전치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to의 목적어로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되는 거야. 만약에 이 to를 앞으로 넘기면 생략 못하죠. to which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리고 그들이 반응했던 특성. 그들이 반응했던 특성이 뭐야? 그 문장을 읽고 바로 그 문장 속에 등장하는 이 남자의 12살짜리 남자한테 대답했던 그 특성. 그 남자의 특성인 거죠. 그들이 반응했던 이 특성은 이게 주어야. trait, 동사는 was죠. 그 특성은 똑똑하다였대. 똑똑하네요. 자, 이 문장 읽고 이 문장 속의 주인공에 대해서 평가해 보세요. 읽었어. 미국 사람이랑 멕시코의 미국 사람이랑. 미국 사람이 똑똑한데요. 왜요? 12살 때 미적분을 어떻게 해요? 멕시코 사람들은 조금 있다가 똑똑한데요? 답은 똑같아. 답은 똑같은데 미국 사람들이 더 빨리 판단했단 말이야. 이게 지금 구조적 문단 내용이잖아. 4번 될 수 있잖아. 4번. 그지? 근데 4번을 보니까 another sentence. 문장이 또 나와. 얘가 하나가 또 나오는 거야. 이것도 답이 5번이네. Another sentence. 아까 일련의 문장들, 연속적인 문장들이라고 그랬죠? 지금 두 문장을 예를 들어 보여준 거야. 한 문장 예를 들었고 또 하나 예가 나온 거야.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 4번도 아니니까 답은 5번인 거야. 또 하나의 문장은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다. 이번엔 여자야. 자, 그 여자는 25%의 팁, 사례금을 남겼다. 웨이트리스에게 이 문장을 주고, 자, 그럼 이 문장 속에 등장하는 저 여자의 성격은 어떨까요? 미국 사람들이랑 멕시코의 미국 사람한테 물어봤단 말이야. 4분의 1을 팁, 1만 원을 1만 원짜리 먹고 2,500원을 팁을 준 거야. 되게 많이 준 거죠. 일상적으로 팁 미국에서 한 20%좀 많이 준 거거든. 어? 안 줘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10%에서 만족하면 20% 정도 준단 말이야. 10%에서 20%. 우리나라는 팁 문화가 없지만 미국은 식당 같은 데서 뭐 먹잖아. 무조건 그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어? 메뉴판에 있는 가격만 보고 들어갔다 나올 때 뒤통수가 따가울 수도 있어. 미국에서는. 어? 팁까지 같이 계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팁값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 대개 10에서 20%야. 그녀가 그 웨이트리스에게 25% 팁을 줬다. 자, 이런 문장을 읽고서 자, 그러면 그녀는 어떤 성격일까 이렇게 물어봤대. 그 특성, 그 성격이죠. 이 특성은 바로 그녀의 성격이야. 그들은 누구야? 미국 사람들이랑 멕시코계 미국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 피실험자들이 반응했던 그 문장 속의 주인공의 특성은 어떻겠어? generous하다. 답이 똑같은 답이 나왔단 말이야. generous는 관대한, 인심이 부한 그 말이야.
4분의 1을 팁을 줬으니까 관대한 거 아니야. 20이 후한 거잖아. 그러니까 미국인도 어우, 그녀가 참 관대한데요. 멕시코계 미국인도 아, 그녀가 관대한데요. 답은 똑같은데 미국인들이 훨씬 더 빨리 답을 했단 말이야. 자, 바로 이게 두 문장이 앞에서 말했던 a series of sentences잖아. 일련의 문장들. 그 일련의 문장들이 예를 준 거야. 1번, 2번, 3번, 4번이 아니니까 당연히 5번이겠고. 자, this, 이것이 아까 주어진 문장이 이게 뭔데? 미국인이 멕시코계 미국인보다 더 빨리 어? 특성 판단했다는 얘기지. 근데 그걸 충분히 예상을 했대. 아까 as predicted가 나왔잖아. 예측된 바와 같이. 실험을 하기도 전에 멕시코계 미국인보다 이 본토 미국인들, 원래 그 미국인들이 이런 사람의 특성을 더 빨리 판단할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고 실험했는데 딱 맞은 거야. 예측이랑. 이것은 반영한다. 이 실험 결과는 반영하는 거야. 미국인들의 강한 성향을, tendency가 tend의 명사죠. 뭐 하려는? To emphasize. emphasize가 강조하다야. 이 실험은 미국인들의 강한 성향, 강조하려는 뭐 역할을 강조하려는 그런 강력한 성향을 반영해. 어떤 역할인데? of trait, 특성의 영향이야. 특성의 역할이야. 뭐 하는 데 있어서? in ing야. lead to는 뭐뭐를 초래하다죠. 행동을 초래하는 데 있어서, 행동을 초래하는 데 있어서 그런 특성의 성질의 역할. 그래. 자, 얘들아. 성격이, 특성이 관대한 사람이라면 관대하게 행동을 해. 그지? 특성이 아까 뭐였어? 똑똑해. 스마트해. 그럼 행동도 어때? 똑똑하게 행동 나오잖아. 그지? 미국인들은 그걸 굳게 믿고 있는 거란 말이야. 미국 사람들은. 어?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행동이 결정된다는 걸 타 민족보다, 여기 뭐 다 다른 민족이랑 비교한 건 아니지만 멕시코계 미국인들, 라틴계 미국인들보다 성격이 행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데 대해서 더 강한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단 말이야. 예상했던 결과 딱 맞은 거란 말이야. 자, 이것은 미국인의 강한 성향. 그래. 성격의 역할. 행동을 초래하는 데 있어서 성격의 역할을 갖다 강조하려는 미국인들의 강한 성향을 반영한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성향뿐만 아니라. As well as는 상관 접속사야. 얘랑 얘가 병렬된 거죠. 얘랑 얘랑. 그지? 성향뿐만 아니라 그들. 이 those가 가리키는 게 미국인들이야. 그 왜 those를 썼냐? 자, 복수명사가 반복되는데 뒤에 수식어가 있어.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는 수식어잖아. 수식어 앞에 쓸 수 있는 복수대명사는 those라고 그랬죠? 이 those가 미국인들이야. 미국인들의 성향뿐만 아니라 어떤 성향인데? From collectivistic culture. 이게 집단적인 총체적인 그 말이야. 집단적인 그런 문화로부터, 집단적인 문화로부터 나오는 그들의 성향뿐만 아니라. 그래, 여기가 선생님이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미국 사람들이 무슨 집단적인 문화지? 개인적인 문화지? 어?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필자는 말이야. 어? 이게 이런 그 특성이 미국인들의 집단적인 문화로부터 나온다고 얘기했어? 아까 주제가 뭐였어? 주제가 앞에 가봐. 주제. 어? 어떤 사회적인 그런 인식, 사교적인 그런 인식, 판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문화라고 했잖아. 그치? 그 미국 문화가 필자는요, 어떤 집단적인 문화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응? 그래, 내가 보기엔 미국 문화가 집단적인 문화일까? 개인적인 문화인 것 같은데, 여기 조금 더 의미는 가지만 어쨌든 주제는 필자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니까 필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집단적인 문화로부터의 그런 그들의, 미국인들의 경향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성격이 행동을 갖다 낳는다. 어? 이렇게 믿는 강한 성향이 있어. 그치? 근데 그런 성향뿐만 아니라 미국 사람들은 그런 성향이 이런 집단적인 전체적인 그런 문화로부터 나온 성향이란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To take situational factor. 상황적인 요인들을 고려하기 위해서. 여기 take 목적어 into account. Take 목적어 into account는 목적어를 고려하다라는 뜻이야. 관용적인 표현이야. 상황적인 요인들을 고려하기 위해서 어떤 전체적인 문화, 집단적인 문화로부터의 그런 그 미국인들의 성향뿐만 아니라 행동을 초래하는 데 있어서 이런 성격의 역할을 강조하는 미국인들의 강한 성향을 반영한다. 뭐가? 이것이 이 실험 결과가. 그래. 자, 주제를 갖다가 실험을 통해서 지금 쭉 보여준 거란 말이야. 주제가 뭐라고요? 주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지만 어떤 사교적인 인식. 이게 말을 바꾸면 뭐라고? 어떤 사람의 성격에 대한 판단이야. 성격의 판단에 영향을 준 요인이 문화에 따라 다르다. 문화마다. 근데 그 여기서 차이는 속도의 차이야. 답은 똑같았어. 그치? 근데 미국 사람들이 더 빨리 판단한단 말이야. 더 강하게. 문법, 서술형, 첫 번째 문장이랑 뭐 주제문 정도. 만약에 하나 더 외운다면, 하나 더 외울 가능성이 한다면, 그래. 이게 지금 이 실험의 결론이잖아. 주제문은 아니지만 결론이기 때문에 하나 더 외운다면 요 정도 외운, 이건 그냥 외울 수 있는 사람만 외우세요. 외울 수 있으면 요 마지막 결론까지 외우면 더 좋아. 서술형. 그러니까 오늘 지금 세 문제에서는 이게 꼭 출제될 것이다, 이런 그 문장은 없어. 내는 사람 마음인 거지. 혹시 나오면 이런 문장이 나올 거다지 꼭 이게 나온다는 건 아니야. 오늘 나왔던 것들은 전체로 내용도 쉽고요. 문법, 서술형, 그 다음에 주제, 뭐 요 정도, 배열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